볼보 XC90 24년형 가솔린 2.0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견적 안내드립니다. 36개월 진행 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303만원, 리스 월 269만원, 30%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195만 7천원, 리스 월 161만 9천원, 30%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281만 8천원, 리스 월 249만 7천원입니다. 48개월 진행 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262만 2천원, 리스 월 231만 9천원, 30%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178만 9천원, 리스 월 148만 9천원, 30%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241만원, 리스 월 212만 2천원입니다. 60개월 진행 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237만 3천원, 리스 월 208만 8천원, 30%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167만 8천원, 리스 월 140만 3천원, 30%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215만 1천원, 리스 월 189만 5천원입니다. 24곳의 렌트사와 제휴하여 즉시 출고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현재 기준으로 변동될 수 있고 직접 문의 시 더 많은 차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추가로 즉시 출고 차량들은 각각 옵션의 차이가 있어 앞서 견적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다른 차종 장기 렌트 외 리스에 대한 견적 문의도 가능하니 프로필 링크와 댓글 상단 링크 확인 부탁드립니다.